어, 대장경 종경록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장경 종경록은 팔만 대장경의 핵심 요지를 간추린 경전으로 에, 도, 견성하신 도인 스님들도 어, 대장경 종경록을 보면 그 보림에 대해서 활력을 얻을, 얻을 만큼 좋기 때문에 옛날부터 도인들이 그 대장경 종경록을 제일 좋아했답니다. 이제 지금부터 어, 종경록에 대해서 한번 어, 경전을 어, 강설을 해보겠습니다. 미혹할 땐 마음이 움직인다 생각하지만 깨닫고 보면, 보면 아는 마음은 일어남이 없다. 이런 구절인데, 미혹할 때는 마음이 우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냐 이래 생각하지만 깨닫고 보면은 자기의 마음의 근원자리는 본래 아, 생, 우리의 진여자성은 본래 충만한 광명으로 아상, 나라는 관념과 생각과 분별이 초탈된 에, 본래 무위의 자리입니다. 작용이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작용이 없는 자리이면서도 항상 팔만 사천 경계를 도출하고, 도출하면서도 그 마음의 근원자리는 항상 어, 본래 작용이 없는 어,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일체 경계, 일체 경계라는 거는 그 진여자성의 작용이기 때문에 일체 경계를 항상 도출하지만 마음의 근본은 항상 무위의 자리로 작용이 없다. 그래서 일어나도 일어남이 없다. 그래서 번뇌가 바로 고, 바로 보리라고 합니다. 아, 앎은 본래 비고 고요한 것이니 비고 고요하여 아는 것이라야 곧 심성에 대하여 환희하라 미혹하지 않는다. 이런 구절이 계속됩니다. 앎은, 우리가 아는 본래의 마음은 비, 생각이나 분별이나 이런 것도 다 본래 비고 고요하여, 비고 고요하여 아는 것이라야 아, 심성에 대하여 환희하라 미혹하지 않는다. 심성이 본래 그러하다 이겁니다. 번뇌의 본성을 깨달았기 때문에 습기를 다스리되 습기는 나도 나는 것이 없고, 어, 습기를 다스리는 행하여도, 행을 행하여도 행함이 없어서 마음과 경계를 모두 떠났으며 인연을 따라도 짓는 바가 없는, 없는 것, 이것이 진짜 수행이다. 수도다. 에, 본래의 본성, 우리의 진여실상을 깨달으면 어, 우리 진여실상은 본래 어, 아상과 생각과 분별이 초탈된 그런 무위의 자리이기 때문에 작용을 항상 하면서도 본래 그 근본 자리는 공적합니다. 아, 그래서 일체 경계를 항상 도출하면서도 마음의 근본은 공적하고, 공적하면서도 항상 순간순간 일체 경계를 또, 어, 도출하기도 하고, 그래서 에, 공적한 마음이 일체 경계를 에, 도출할 때는 어, 공즉시색이 되고, 또 일체 경계 중에서 항상 일체 경계를 도출하면서도 마음의 근본이 공적한 자로 돌아오면 다시 색즉시공. 아, 그래서 나중에 수행의 능숙함이란 뭐냐? 아, 색과 색경계, 대상의 경계와 마음이 에, 둘이 아니어서 어, 일체 경계가 에, 공한 것과 둘이 아니다. 아, 우리 일체 경계는 공한 성품의 공한 실상의 작용이기 때문에 일체 경계는 다 공하다. 아, 그렇기 때문에 번뇌의 본성을 깨달았기 때문에 일체 경계가 본래 에, 그 경계를 일체 경계의 본성을 깨달았기 때문에 습기를 다스리는 습기는 나도 나는 것이 없고, 습기를 다스리는 행을 행하여도 행함이 없어서 어, 마음과 경계를 모두 떠났으며 어, 인연을 따라도 짓는 바가 없는 것, 이것이 진짜 수도이다. 또 일어남은 본래 일어남이 아닌 줄 알면 일어남은 즉시에 스스로 쉰다. 일어남이 에, 생각과 분별이 일어나지만 생각과 분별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본래 일체상이 이어진 진여 실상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일어나도 일어나는 바가 없다. 아, 그럽니다. 생각은 생긴 그 자리에서 곳을 따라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그 일어남을 깨달음이 늦을까 걱정한다. 생각이 생긴 그 자리에서 곳을 따라 모두 생각이라는 건, 분별이라는 것은 그 공한 실상에선 잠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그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 근본은 공적하다. 그래서 생각이 일어난 것을 어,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그 일어남을 깨달음이 늦을까 걱정한다. 그래서 근본, 마음의 근본이 본래 공적함을 알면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분별이 일어나더라도 이놈은 이 일어난 것이 다 공적한 것이니까 일어나도 일어나는 바가 없다. 아, 이렇게 알면은 바로 번뇌가 바로 보리, 깨달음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건 해결이 된다. 잠깐 일어나는 것은 병이지만 계속하지 않는 것은 약이다. 이로부터 점점 엷어질 것이다. 음, 이렇게 또 이제 공의, 공으로 알아차림을 빨리 하라 이 말씀입니다. 깨달은 사람은 마음이 형상이 없음을 알고 미혹한 사람은 물건에 집착하고 나를 지켜 자리, 자기라 한다. 마음이 허환하면 모든 것이 허환하니 마음이 공하면 모두가 공하다. 한 생각이 나지 않으면 만법이 허물이 없다. 에, 깨달은 사람은 마음이 형상이 없음을 알고, 에, 마음이라는 게 본래 마음의 근본 자리가 공적한 자리입니다. 아, 미혹한 사람은 물건에 집착하고 나를 지켜 자기라 한다. 마음이 허환하면, 에, 마음이 공한 줄 알면, 공적한 줄 알면 모든 것이 공한, 모든 경계가 다 공한 줄 아니, 마음이 공하면 모두가 공하다. 한 생각이 나지 않으면 에, 만법이 허물이 없다. 어, 생각이 스스로 공하여 원래 생각이 없는 것이다. 에, 생각 자체가, 어, 분별 자체가 본래 공한 성품의 작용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에, 생각이 일어나도 본래 생각이 없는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어, 모든 법은 분별을 쫓아 생하고 분별을 쫓아 도리어 멸하네. 모든 분별의 법을 없애면 이 법은 생하고 멸함이 아니네. 아, 지금과 같은 여러 가지 그, 에, 경계라는 것이 근본에서 나왔기 때문에 경계라는 것은 다 공하다. 아, 이렇게 에, 아는데 모든 분별에 이렇게 알아서 그 경계가 바로 공하다. 뭐 이러한 도리를 알았지만, 어, 결국은 모든 분별의 법을 없애면, 어, 색즉시공 공즉시색, 공과 색이 둘이 아닌 이 자리를 알았다 하더라도, 어, 알으면 거기에 능숙하면 나중에 분별을까지도 할 필요가 없다. 아, 그래, 이 모든 분별의 법을 없애면 이 법은 생하고 멸함이 아니다. 어, 이 공의 바다에서 놀기 때문에, 에, 공은 본래 생하는 것도 아니요 멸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옛날에 부처님의 대법을 이어받은 제팔 대 불탄한제 존자께서 그런 법문을 하셨습니다. 허공은 안과 밖이 없나니 마음의 법칙도 그러하다. 우리의 진여 실상도 그러하다. 만일 허공을 알기만 하면 그것이 자기의 진여 실상을 바로 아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진여 실상은 마치 허공과 같다. 아, 일체 진여 실상이 나타날 땐 대상의 경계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진여 실상은 공적한 곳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팔만 사천 경계를 도출하고 팔만 사천 경계를 도출하면서도 마음의 근본을 항상 공적하고, 이 양짝의 그 색즉시공 공즉시색, 경계라는 건 색이요, 마음이라는 거는 본래 공적한, 아, 공이요.
마음과 경계는 둘이 아니다. 어, 마음 즉 경계요, 경계 즉 마음이다. 아, 하는 겁니다. 그래. 에, 그런 도리를 알, 알더라도 어, 일반적으로 에, 사업을 하더라도 부지런한 자만이 도달한다고 그랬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수행도 부지런한 자만이 도달한다. 에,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것을 부지런히 익혀서 일상생활 중에 항상 그 실상, 실제가 되도록 어, 노력을 하고 어, 해서 우리 일사, 일반 사람들은 전부 항상 하루 종일 아상, 나라는 고정관념으로 사는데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어, 경계와 마음이 둘이 아니어서 경계즉 공과 다름없다. 그러면은 나라는 상에서 벗어나는 어, 어, 홀가분한 경쾌하고 쾌활한 삶이 되기 때문에 어, 이것도 그냥 되는 게 아니다. 부지런히 자꾸 그 공의 경지를 익혀야 많이 그 어, 공의 그 능숙한 어, 도에 능숙한 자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어, 어, 항상 어, 그래서 공에 에, 능숙한 사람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고 어, 부지런히 노력하고 해서 어, 나중은 에, 허공이 영원히 에, 죽지도 않고 생겨나지도 않는 불생불멸이듯이 에, 그와 같은 실상법계를 증득해서 항상 어, 경쾌하고 쾌활한 그 인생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